안녕하세요, 샘입니다. 좀 더 일찍 이 정보와 영상을 공유했어야 했는데 너무 늦었군요. 얼마 전 안과 진료를 받았더니 노안인 줄만 알았던 눈이 시력이 많이 나빠지고 더 나빠지기 전에 휴대폰이나 컴퓨터 사용을 줄이면 좋겠다는 의사의 권고와 함께 간단한 약제 처방을 받고는 SNS를 자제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시간을 소홀히 하게 되더군요. 영상 자료는 많이 쌓여 있는데 오랜만에 묵혀둔 자료를 열어보니 뿔 베고니아가 보이네요. 그래서 모든 애호가들이면 한 번쯤 접해보고 싶을 뿔 베고니아의 영상과 이미지를 모아봤습니다. 잎을 감상하며 즐기는 근경성 베고니아들은 잎 표면이 매우 매끄러운 것도 있지만 대부분 미세하고 부드러운 털로 덮여 있거나 또는 주름으로 접혀 있기도 하며 영상처럼 혹은 뿔 모양으로 송송 솟아 있기도 하죠. 아마 자생지 환경 변화에 적응할 수 있는, 즉 오랜 기간 생존을 위한 거듭된 진화에 의해 이루어진 것이 아닐까요? 지금 영상의 뿔 베고니아라고 하는 페록스와 비슷한 특성을 가진 이 멜라노블라타는 베트남 절벽에서 발견된 매우 독특한 품종입니다. 일반적인 베고니아들보다 더 많은 습도를 좋아하다 보니 실내에서 관리할 때는 자칫하면 습도의 결로 현상으로 곰팡이병에 노출될 염려가 많아 주의가 필요합니다. 되도록 용기 속에 넣어서 반밀폐로 습도 조절이 필요하죠. 성장 과정에 작은 뿔이 솟아오르며 하나둘 만들어지는 과정, 참 신비스럽습니다. 왜 얘는 털이 아니고 뿔을 고집할까요? 잎이 매끄러운 잎도 있는데 또 부드러운 털도 있는데 왜 꼭 뿔을 고집할까요? 페록스와 비교하면 뿔 크기는 작지만 이 멜라노블라타는 페록스보다 더 어린 나이에 성체가 되면서 작은 뿔이 형성되니 아무래도 더 일찍 노화가 오겠죠. 노화라고 하니 좀 의아해 하실 분도 계시겠지만 다른 식물들과 마찬가지로 이 근경성 베고니아도 노화가 오면 어두운 색상이 되면서 잎맥이 굵고 주름은 더 깊어지며 털은 억세지고 결국엔 근경이 쇠약해지기 때문에 다음 개체가 꼭 필요합니다. 이 늙은 거는 결국은 버려야 되죠. 그래서 번식을 통해서 다음 개체를 준비해야 됩니다.